내가 아는 노래 나한테 아 좋겠다. 어? 사랑합니다. 팀팀 어, 사랑입니다. 어, 합니다. 근데 뭐지 처음에 처음에 뭐더라? 멜로디가 아. 나빠요 참 그대란 사람. 나빠요 참 그대란 아. 사람. 허락도 아. 없이 왜내맘 아. 가져요? 어쨌든 아. 참뭐 사랑한다는 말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. 자, 아. I love you 포지션 뭐. 그대 때문에 난 힘겹게 살고만 있는데 그대 모르잖아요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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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요 나는 아니란 걸 전정국 일길 줄만큼 보잘것 없단 걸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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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깐 잠깐, 잠깐, 잠 비록 가자. 사랑은 아니라깐언깐잠한 번쯤은 돌아봐 주겠죠. 오, 내 사랑아 아이씨, 점수 안 나왔어 실패 이거는 우리가 매기죠 그렇 이거, 이거 89점이에요 아이씨 nice. <laughs> 오케이, 그러면 그래잘 불렀으니까 그러니까 93점 어때요? 91점으로 하자 91점? 오케이. 91점. 오케이, 91점 91점 오케이, 91점 1점 받으면 어디야?